안녕하세요. 쑥뜸의 달인입니다. 오늘은 뜸자리 공부 10번째 고황입니다. 고황. 이 고황이라는 자리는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에 아주 많은 도움을 주는 뜸자리입니다. 어느덧 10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10번째 시간 아주 좋은 뜸자리입니다. 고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황이 있는 자리는요, 4번, 5번 흉추 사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4번과 5번 흉추 사이에 뜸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공부를 했듯이 척추를 중심으로 배외선, 중간이 배내선입니다. 배외선, 배내선 이렇게 구분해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척추를 중앙으로 바깥쪽이 배외선, 중간쪽이 배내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십시오. 이 고황이라는 자리는 위산과다증, 호흡기질환, 흉막염, 견관절주위염, 경견완통이라고 있습니다. 이 견갑골이 아프다든지 견관절을 다스리는데 아주 좋은 뜸자리고요. 특히 위가 안 좋아가지고 위산과다증이 그 짜장면을 드실 때 산이 많다. 그리고 호흡기 질환이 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많은 기침을 하신다. 그러면 이것이 뜸자리로는 아주 좋은 뜸자리입니다. 시술하실 때는요, 앉아서 시술하시면 되고요. 이 4번, 5번 흉추 사이, 배외선상에 있습니다. 배외선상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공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또 사진도 같이 올라갑니다. 사진도 올라가니까요. 잘 뜸자리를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쑥뜸의 달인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뜸자리 공부 10번째입니다. 잘 모르시는 부분도 있고, 잘 알 수 있는 뜸자리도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쉬울 수는 없습니다.
쑥뜸은 예로부터 모든 질병을 고치는 데 많이 썼습니다. 동양에서. 근데 지금은 서양에서 이 뜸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참 안타깝게도 이걸 불법이다 뭐디 해가지고 막으려고 합니다. 데이터가 사실 쑥뜸은 많습니다. 그리고 쑥뜸은 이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의술입니다. 다른 의술은 의료사고 많이 납니다. 현대학도 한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일하게 의료사고가 없는 것이 쑥뜸 시술입니다. 여러분들도 공부 많이 하셔서 자기 자신과 가족들을 지킬 수 있도록 해보십시오. 자, 한 번 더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자리는 고황입니다. 고황. 고황은 위산과다증, 호흡기질환, 흉막염, 견관절주위염, 경견완통이라고 있습니다. 어깨 쪽에 안 좋다, 견갑골이 안 좋다, 다 도움을 주는 뜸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일주일에 제가 2번 정도 올라갑니다. 월요일, 목요일 아침에 제가 잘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많이 봐주시고요. 이제 1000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10,000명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갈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쑥뜸의 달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